네, 안녕하세요. 와일드브로스입니다. 오늘은 저희 와일드브로스 함께하는 여름맞이 팔 라인 만들기 드디어 이십 일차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삼두 운동을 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 이, 일, 운동.
네, 기본적으로 오늘도요 프레스 다운을 하도록 할게요. 삼두 운동. 오늘은 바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좀 더 안정감 있도록 바를 가지고 한번 프레스 다운을 해보도록 할게요. 몸통으로, 몸통을 딱 고정시켜주시고 팔꿈치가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휴식.
네, 프레스 다운 동작을 해보았고요. 이어서 프레스 다운 동작을 동일하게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무릎을 대고, 무릎을 바닥에 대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좀 더 몸의 안정감을 지지할 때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좀 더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밴드의 장력도 좀 더 강해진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 양 무릎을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시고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 이때도 팔꿈치가 고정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 삼두를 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후, 후.
삼, 이, 일, 휴식.
네, 여러분 프레스 다운을 두 동작을 해보았는데요. 이어서 이제 forward triceps 익스텐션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을 등지고 이렇게 운동을 할 거예요. 문을 등지고 운동을 할 건데 정면을 바라본, 문을 등 뒤로 한 채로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겁니다.
이,
바가 머리 위로 올라갔다가 앞으로 당겨주면서 좀 더 최대한 이 바가 뒤로 갈 때 버티면서 가주세요. Forward triceps 익스텐션 동작입니다.
삼, 이, 일, 휴식.
오.
네, 여러분 오늘도 일 라운드 삼 세트 동작을 해보았는데 이렇게 해서 삼두 운동을 마지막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다시 프레스 다운 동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운동.
어우, 이십 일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떻게 팔 운동을 하시면서 꾸준하게 팔 운동을 하시면서 팔 라인이 조금이라도 만들어지는 거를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 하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십 일 동안 팔 운동을 했다라는 그 사실 자체에 네, 제 스스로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일, 휴식.
아, 아 힘들어.
삼, 이,
바로 운동을 했, 바로 이 프레스 다운 동작을 할 때는 약간 팔을 좀 넓게 잡는 게 좋아요. 발을. 이것도 올라갈 때는 좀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는 빠르게 힘을 주시면서 내려갈 때는 빠르게, 내려 올라갈 때는 최대한 천천히 그렇게 힘을 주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무릎을 땅에다가 대고 함으로써 몸을 좀 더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삼, 이, 일, 휴식.
아, 아, 힘들어. 음? 쉬면서 이렇게 가슴 운동도 하고 힘듭니다. 우리에게 육십 초의 쉬는 시간이 있어요.
삼, 이, 일,
이어서 육, 육 세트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이드 익스텐션. 와! 아. 아. 봉으로 하면요, 손잡이로 할 때보다 여러분 좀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쪽 팔 한쪽 팔로 있으면은 이게 왼쪽과 오른쪽의 근력이 다르기 때문에 약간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 좀 더 안정감이 있어서 바로 운동을 하면은 좀 더 좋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운동하실 때 왜 다른 운동을 하실 때도 바로 운동할 때가 무게치기가 좀 더 쉽잖아요. 한쪽 팔로 할 때는, 그러니까 덤벨로 할 때는 뭐더라?
삼, 이, 일.
밸런스 할 때
운동.
아, 가동 범위를 사용해줘. 발 할 때는 안정감이 있습니다. 아, 칠 세트입니다. 일어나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하다 보니까 정신이 나갔습니다. 뺑기를 부린 게 아니에요. 오, 마지막 칠 세트. 아,
삼, 이, 일. 휴식.
어, 힘들어. 이제 이어서 팔 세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에 대고 삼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라운드니까 끝까지 힘내서 화이팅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운동.
오케이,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오.
삼, 이, 일. 휴식.
여러분 이제 드디어 구 세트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십 일 동안 저희와 팔라인 만들기 해봤는데요. 드디어 그 중에서도 마지막 날이고요. 그 중에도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세트 저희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 이, 일. 운동 완료.
아우 힘들어. 이게 무슨 여덟이지? 네, 여러분 저희와 함께 이십 일 동안 팔 라인 만들기 어떻게 열심히 하셨나요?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상 와일드브로스였습니다.